1. SCR을 사용할 때 올바른 전압 공급 방법은 1. 애노드, 캐소드, 게이트. 2. 흡상 변압기의 주된 용도는 4. 전자유도를 경감시키는 변압기이다. 3. 어떤 전열기에서 5분 동안에 90만의 일을 했다고 한다. 이 전열기에서 소비한 전력은 몇인가? 3. 3000. 4. 절대온도 T인 흑체의 복사발산도는 4T서 5. 열차가 주행할 때 중력에 의하여 발생하는 저항으로 두 점간의 수평거리와 고저차의 비로 표시되는 저항은 2. 구배 저항. 6. 화학공장 등의 폭발성 가스가 많은 곳에 사용하는 전동기는 4. 방폭형 전동기. 7. 반사율, 투과율, 흡수율일 때 이들의 관계식은 2 플러스 플러스 1. 8. 탄산 아크 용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전원은 주로 교류를 사용한다. 9. 나트륨 등의 이론 효율은 약 얼마인가? 3. 395. 10. 직접 가열식 저항로의 고온을 가열하여 흑연화시키는 데 이용되는 전극은 3. 탄소 전극. 11. 그림과 같은 반구형 천정이 있다. 반지름 휘도비이고 균일하다. 이때의 거리에 있는 바닥의 중앙점의 조도는 얼마나 되는가? 1. 12. 전기가열 방식 중 전기적 전력물의 교번전계를 가할 때 물체 내부의 전기쌍극자의 회전에 의해 발열하는 가열 방식은 3. 유전가열. 13. 진공 텅스텐 전구에 사용되는 개터는 1. 적린. 14. 다음 중 1차 전지가 아닌 것은 4. 연축전지. 15. 유전가열에서 피열물 내의 소비전력에 비례하는 것은 1, 2. 16. 권상하중 10 권상속도 8인 권상기의 권상용 전동기의 소요동력은 약 얼마인가? 29.5. 17. 파이로루미네센스를 이용한 것은 4. 발염 아크 등. 18. 제너 다이오드는 다음 중 어느 회로에 쓰이는가? 1. 일정한 전압을 얻는 회로이다. 19. 표준전구의 광도 40 반사판과의 거리 80 피측정 전구까지의 거리 1.2인 곳에서 광도계 두부가 평형이 되었다면 피측정 전구의 광도는 몇인가? 4. 90 20. 백열전구의 전압이 10 저하하면 광속의 감소율은 3. 약 30%. 21. 가스터빈의 특징을 증기터빈과 비교하였을 때 옳지 않은 것은 3. 무부하일 때 연료의 소비량이 적게 든다. 22. 반등차의 일종으로 주요 부분은 러너, 안내 날개, 스피드링, 차실 및 흡출관 등으로 되어 있으며 50, 500 정도의 중락차 발전소에 사용되는 수차는 2. 프란시스 수차. 23. 계기용 변성기의 점검 시 1차 측은 어떻게 하여야 하며 그 이유는 1. 1차 측 개방, 과전압으로부터 보호. 24. 저전압 단거리 송전선의 적당한 접지 방식은 3. 비접지 방식. 25. 송전선로의 인덕턴스 L과 정전용량 C가 다음과 같을 때 파동 임피던스는 2. 약 138C.
26점 전력용 콘덴서에서 직렬로 콘덴서의 용량의 5% 정도의 유도 리액턴스를 삽입하는 주된 목적은 2 제어고조파를 제거시키기 위하여. 27점 송전선의 파동 임피던스를 Z형 전파 속도를 V라 할 때 이 송전선의 단위 길이에 대한 인덕턴스 L은 몇인가? 2. 28점 전력 사용의 변동 상태를 알아보기 위한 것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3. 부하율. 29점 합성 임피던스 2호의 개수에 시설해야 할 차단기의 차단 용량으로 다음 중 가장 적당한 것은 4. 4030점 장거리 대전력 송전에 있어서 직류 송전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4. 전압의 승압과 강압이 용이하다. 31점 네트워크 배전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32점 중거리 송전선로형 일반회로의 관계식 ESAR 플러스 BIR에서 4단자 정수비의 값은 3Z. 33점 150 단상변압기 3대를 마이너스 결선으로 사용하다가 1대의 고장으로 V-V 결선으로 사용하면 약 몇 부하까지 사용할 수 있는가? 3 260. 34점 역률 80%인 1000의 부하를 100%의 역률로 개선하는 데 필요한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은 몇인가? 3 600. 35점 공칭단 면적 200 전선무게 1.838, 전선의 바깥지름 18.5인 경동연선을 경간 250로 가선하는 경우 2도는 4 약 5.92 36점 전선의 자체 중량과 빙설의 종합하중은 W1 풍압하중을 W2라 할 때 합성하중은 4. 37점 배전계통에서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는 주된 목적은 2. 전력 손실의 감소. 38점 달로기의 사용 목적은 1. 회로의 개폐. 39점 송전선의 안정도를 증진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1. 선로의 회선수 감소를 시킨다. 40점 인장 강도는 작으나 도전율이 높아 옥내 배선용으로 주로 사용되는 전선은 1. 연동선. 41점 권수비가 인 단상 변압기 3대가 있다. 이것을 1차의 Y, 2차의 로 결선하여 3상 교류 평형 회로에 접속할 때 1차 측의 단자전압을 V, 전류를 I라고 하면 2차 측의 단자전압 및 선전류는 얼마인가? 4. 42점 내분권 복권 발전기의 전기자 권선, 직권 계자 권선, 분권 계자 권선의 저항이 각각 .06, 05, 41이고 유도기 전력이 211 전기자 전류가 105일 때 부하전류는 약 몇인가? 443점 다음 중 전기자 반작용을 줄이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보상권선의 전기자 전류와 같은 방향의 전류를 흘린다. 44점 변압기 병렬 운전이 불가능한 권선은 3- Y. 45점 변압기의 히스테리시스 손실은 자속밀도 최대값의 몇 승에 비례하는가? 2. 46점 교류에서 직류로 변환하는 기기가 아닌 것은 2. 인버터. 47점 직류기의 정류작용에서 전압정류와 관계되는 것은 2. 보급. 48점 회전자가 슬립로 회전하고 있을 때 고정자와 회전자의 실효 권수비를 하면 고정자 기전력 2와 회전자 기전력 2와의 비는 1.
49. 직류 복권 발전기의 외부 특성 곡선은 다음 중 어느 관계를 나타낸 것인가? 1. 부하전류와 단자전압. 50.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법 중에서 정출력 가변 속도의 용도에 적합한 제어법은? 3. 계자 제어법. 51.20 단상 변압기가 있다. 역률이 1일 때 전부하 효율은 97이고 75부하에서 최고 효율이 되었다. 전부하 철손은 1 약 223. 52.3상 동기 발전기의 전기자 반작용은 부하의 성질에 따라 다르다. 잘못 설명한 것은? 4일 때, 즉 전류가 전압보다만큼 뒤질 때는 증자작용을 한다. 53. 수익 5인 유도 전동기의 등가 부하 저항은 2차 저항 2의 몇 배인가? 29. 54. 단상 유도 전동기에서 기동 토크가 가장 큰 것은? 3. 반발 기동형. 55. 12극과 8극인 두 개의 유도 전동기를 종속법에 의한 직렬 접속법으로 속도 제어할 때 전원 주파수가 50인 경우 무부하 속도 N형은 몇인가? 2, 5. 56. 정격 단자전압, 무부하 단자전압 1대 동기발전기의 전압 변동률은? 3. 57. 천의 단상 교류를 전파 정류에서 150의 직류를 얻는 정류기의 교류측 전류는 약 몇인가? 4. 166. 58. 전압 변동률이 작은 동기 발전기는 1 단락비가 크다. 59.3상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2차 회로에 저항을 삽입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1. 속도는 줄지만 최대 토크를 크게 하기 위하여. 60.2대의 변압기 병렬운전에서 다른 정격은 모두 같고 1차 환산 누설 임피던스만이 2 플러스 3과 3 플러스 2다. 부하전류가 50이면 순환전류는 얼마인가? 2, 5. 61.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G 양단의 전압 강하 2는? 2. 62. 역률이 50이고 일상의 임피던스가 60인 유도부하를 로 결선하고 여기에 병렬로 저항 20을 Y결선으로 하여 3상 선간전압 200을 가할 때의 소비전력은? 4. 3063.1m와 2m인 두 교류전류의 위상차는 몇 도인가? 4. 90. 64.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15의 저항이 흐르는 전류는 I는 몇인가? 1, 4. 65. 분포 정수회로에서 직렬 임피던스 Z, 병렬 어드미턴스 Y일 때 선로의 전파 정수는? 3. 66. 비정현파의 일그러짐의 정도를 표시하는 양으로서 외형률이란? 3. 고조파만의 실효치, 기본파의 실효치. 67. LC 직렬회로의 직류 기전력 1을 0에서 갑자기 인가할 때 C에 걸리는 최대 전압은? 3, 2. 68. 회로에서 단자 1-1에서 본 구동점 임피던스 Z11은 몇인가? 2, 8. 69. 어떤 회로에서 245의 전압을 가할 때 전류 I5-15가 흘렀다. 이 회로에서의 소비 전력은 1 250.
70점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단자 간의 전압는 1-160. 71점 선간전압 2의 3상 평형 전원의 저항 R이 그림과 같이 접속되어 있는 경우 이상간에 접속된 전력계의 눈금을 W라고 하면 상의 전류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3. 72점 그림과 같은 정현파의 평균값은 3-4. 73점 RC 직렬회로의 과도현상에 대한 설명이다. 옳게 설명한 것은 이 RC 값이 클수록 과도 전류값은 천천히 사라진다. 74점 대칭 3상 전압이 상, 상 2, 상 1대 상을 기준으로 한 대칭분 전압 중 정상분 V1은 어떻게 표시되는가? 2. 75점 RC 직렬회로의 V에 교류 기전력을 가하는 경우 저항 R에서 소비되는 최대 전력은 얼마인가? 4. 76.1 라플라스 변환은 2. 77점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전류 I를 나타내는 식은 1. 78점는 얼마인가? 1. 79점 파라미터에서 개방 출력 어드미턴스와 같은 것은 4H22. 80점 정현파 사이클의 수학적인 평균값은 4 0. 81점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로 사용하는 비종철주에서 각도형은 전선로 중 몇 도를 넘는 수평각도를 이루는 곳에 사용되는가? 3 3. 82점 저압 옥내배선에서 시설장소 및 사용전압의 제한을 받지 않고 시설할 수 있는 공사가 아닌 것은 2. 예자사용공사. 83점 고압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로서 비종철주 또는 비종철근 콘크리트주를 시설하는 경우의 경과는 몇 이하인가? 3. 250. 84점 터널 내 전선로의 시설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저압 전선은 지름 2.0mm의 경동선이나 이와 동등 이상의 세기 및 굵기의 절연전선을 사용하였다. 85점 사용전압이 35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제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 특고압 가공전선로는 제 몇 종 특고압 보완공사를 하여야 하는가? 2. 제2종 특고압 보완공사. 86점 폭발성 또는 연소성의 가스가 침입할 우려가 있는 지중함의 그 크기가 몇 이상의 것은 통풍장치 기타 가스를 방산시키기 위한 적당한 장치를 시설하여야 하는가? 2. 1.0. 87점 저고압 가공전선이 철도를 횡단하는 경우 레일면상 높이는 몇 이상이어야 하는가? 4. 6.5. 88점 전동기의 정격전류 합계가 40이고 전열기 및 전등 부하가 31대 옥내 간선의 허용전류는 3. 80. 89점 접지공사에서 접지극으로 사용되는 금속재 수도관의 접지저항의 최대값은 얼마인가? 2 3. 90점 고압 가공전선로에 케이블을 사용하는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케이블은 조가용선의 행거로 시설하여 1m 이하로 시설하여야 한다. 91점 건조한 장소로서 전개된 장소에 한하여 시설할 수 있는 사용전압 3300V인 옥내배선공사는 3. 케이블 공사. 92점 다음 중 발전소의 계측요소가 아닌 것은 3. 저압용 변압기의 온도.
93.1차 22,900 2차 3300의 변압기를 지상에 설치할 경우 울타리의 높이와 울타리로부터 충전부까지의 거리 합계는 최소 몇 이상인가? 4, 5, 94. 가공전선로에 사용되는 지지물의 강도 계산에 적용되는 병종풍압하중은 각종 풍압하중의 얼마를 기초로 하여 계산한 것인가? 3, 1, 2. 95. 옥내에 시설하는 전동기의 과부하 보호 장치의 시설을 생략할 수 없는 경우는? 4. 전동기의 정격 출력이 0.75인 전동기. 96. 사용전압이 400 미만인 옥내전로로서 다른 옥내전로에 접속하는 길이가 얼마일 때 인입구 개폐기를 생략할 수 있는가? 45 이하 97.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통신선 또는 이것에 직접 접속하는 통신선일 경우에 설치하여야 할 보안장치로서 모두 옳은 것은? 4. 특고압용 제1종 보안장치, 특고압용 제2종 보안장치. 98. 제1종 특고압 보안공사의 154에 있어서 가공전선으로 시설할 경우 단면적 몇 이상의 경동연선으로 시설하여야 하는가? 2 150. 99. 3300용 전동기의 절연내력 시험은 몇 전압에서 권선과 대지간에 연속하여 10분간 가하여 견디어야 하는가? 2 4950. 100점 만천 전로와 100전로를 결합한 변압기의 100측 1단자 접지공사와 접지저항 최대값은 얼마로 하여야 하는가? 1 제2종 접지공사로 하고 그 값은 10이야.